앞으로 한 달, 시월 삼일까지 수도권은 사 단계, 비수도권은 삼 단계인 지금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 번 더 연장됐습니다. 추석 연휴의 여파를 평가하기 위해 평소 연장 기간인 이 주보다 기간이 더 늘었습니다. 다만 다중이용시설과 사적 모임 등에서 일부 방역 조치가 완화됐습니다.
수도권은 사 단계 지역의 식당, 카페 이 주 전에 저희들이 강화했었습니다만 영업시간을 다시 밤 아홉 시에서 밤 열 시로 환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식당, 카페에서의 모임 인원 제한도 육 인까지로 확대 허용됩니다.
낮이나 저녁이나 여섯 명까지 모일 수는 있지만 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사람은 두 명을 넘을 수 없습니다. 백신을 맞지 않았거나 일 차만 접종한 사람들이 모인다면 기존처럼 낮에는 네 명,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두 명을 넘어선 안 됩니다. 비수도권 삼 단계 이하 지역에서는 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한다면 팔 인까지 모임이 가능합니다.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 결혼식은 단계에 상관없이 구십구 인까지 입장을 허용했습니다. 민족의 대명절, 추석 전후 일주일은 접종 완료자를 중심으로 가족 모임 제한이 조금 더 완화됩니다.
사 단계 지역은 가정 내 모임에 한정하여 접종 완료자를 포함한 팔 인까지 모임이 허용됩니다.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경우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 이 주간 방문 면회를 허용하고 면회객 분산을 위해 사전 예약제를 시행합니다.
수도권에서도 가족 네 명이 접종을 완료했다면 여덟 명까지 집에서 모일 수 있게 된 겁니다. 요양원에 계신 부모님의 백신을 다 맞았다면 접종 완료자 면회객에 한해 비접촉이 아닌 접촉 면회도 가능합니다. 다만 철도 승차권은 이번에도 창가 좌석만 판매하고 고속도로 통행료는 감면 혜택이 없으며 여객선 승선 인원은 정원의 오십 퍼센트로 운영하는 등 이동을 줄이려는 방역 조치는 강화됩니다. 어제에 이어 오늘도 모더나 백신 구십만 오천 회분이 추가로 들어왔는데 정부는 현재까지 공급량을 고려할 때 추석까지 전 국민 일 차 접종 칠십 퍼센트 달성 목표는 문제 없다고 밝혔습니다. 티비에스 정선미입니다.